붓다조차 포기한 제자들. 붓다께서 제자들을 버리고 홀로 떠나셨다. 이천오백 년 전 실제 이야기입니다. 코삼비. 붓다의 가르침이 큰 위기에 직면했던 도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사소한 논쟁이 시작이었습니다. 물통을 제대로 닦지 않았다. 아니다. 제대로 닦았다. 이 작은 다툼이 걷잡을 수 없는 분열로 번졌습니다. 승려들은 서로를 비방하고 등을 돌렸습니다. 붓다께서 직접 나서셨습니다. 서로 다투지 말라. 화합이 승단의 힘이다. 하지만 갈등에 눈먼 제자들은 붓다의 말씀마저 외면했습니다. 깊은 상심에 빠진 붓다는 홀로 숲으로 떠나셨습니다. 팔릴라야카 숲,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코끼리가 꿀과 과일을 바치고 원숭이가 물을 떠다드립니다. 인간이 저버린 스승을 동물들이 극진히 모셨습니다. 한편 코삼비에서는 신도들이 공양을 중단했습니다. 뒤늦게 어리석음을 깨달은 제자들, 숲으로 달려가 눈물로 참회합니다. 마침내 승단은 다시 화합을 이루었습니다. 아픈 갈등 속에서 피어난 위대한 화해. 당신은 지금 진정으로 화합하고 있습니까?